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태경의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. 핫도그 먹방이에요. 핫도그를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이태경의 먹방.
야, 빨리 숙제나 해.
숙제 좀 하고요. 맛있어요. 구독, 좋아요 꾹꾹.
구독 2번 누를게요. 띡띡.
벌써 눌러주셨어요. 유튜브 친구예요.
2번 누르면은 구독이 되고 구독 취소까지 해가지고 안 누른 건데.
자, 그러면
구독 그럼 4번 눌러도 되나요?
혼자 취소하면 안 돼요. 대신.
응, 구독 취소하고 싶은데.
안 돼요. 보지 마세요.
알았어.
안녕.